반갑습니다. 개혁신학이란무엇인가 그 8번째 시간으로 불가항력적 은혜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르트 신경 읽어보신 분 있으시지요? 도르트 신경을 한 번쯤 들어보지만 않고 그것을 찾아서 읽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도르트 신경은 5개의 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조는 선택과 유기를 다루고요. 제2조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로 인한 구원받은 인간을 다루고요. 제3조와 4조는 인간의 전적 타락과 효과적인 소명 그리고 회심에 대해서 다루고요. 마지막 제5조에서 견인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튤립의 그 순서와 조금 다르지만 이 5가지 내용이 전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3, 4조에서 오늘 우리가 다룰 불가항력적 은혜에 대한 내용이 무엇과 관련되어 나타나고 있습니까? 인간의 전적 타락과 긴밀하게 연관지어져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불가항력적 은혜 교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은 구원으로의 그 부르심과 그 은혜를 거부할 수 있느냐, 이것이 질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불가항력적 은혜의 교리에 대해서 펠라기우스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은 어떠한 입장을 취했습니까? 어떻게 그들은 생각을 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우주적 부르심에 충분히 반응할 수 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의 일반적인 이 능력을 통하여서 타락되지 않은 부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가르치죠. 루터파들은 어떻습니까? 루터파들은 그들이 복음을 거전할 수 있는 능력을, 그 특별한 능력을 부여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알미니안 주의자들은요, 복음을 듣게 되는 모든 사람들은 그 복음을 통한 초대, 초청을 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람을 초청을 할 때에 순종할 수 있는 인간 그 본연의 능력을 소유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펠라기우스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과 루터파들과 알미니안주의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모두가 거부합니다.
특별히 알미니안주의자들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은혜에는, 하나님의 구원으로의 내적 소명에는 뭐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뭐 할 수 있다? 거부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성령의 역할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들이 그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 진리로의 그 구원으로의 그 부름에 인간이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성령의 능력은 어디까지, 성령의 역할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들은 성령의 역할은 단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영향을 끼치는 그 정도에 머문다라는 것이죠. 그의 부르심은 언제나 외적이고 언제나 거절될 수 있다. 회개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인간이 소유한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그것을 선택하고 반응으로 협력할 때에 선행하는, 먼저 일어나는 믿음의 반응으로 중생 곧 거듭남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알미니안주의자들에게 있어서는 믿음이 먼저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위가 먼저다. 모든 성령의 부르심은 외적인 것이다. 내적인 거 아니다라는 것이죠. 알미니안주의자들의 이와 같은 주장에 대해서요, 이미 오래전에 루터는요, 에라스무스와의 논쟁을 통해서 그의 책 노예 의지론에서 이 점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루터는요, 우리가 정말로 죄와 허물로 죽었다면, 루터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지가 정말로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혀 있다면, 그래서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의 육신에서 반드시 해방되어야 한다면, 정욕에 사로잡힌 우리 육신에서 해방되어야 한다면, 그렇다면 결국 구원은 죽은 우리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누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것이지, 죽은 우리가 정욕에 사로잡힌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아주 입장이 분명하지요. 그와 동일한 입장이 바로 도르트 신조 제3, 4조 11항에 자세히 나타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자들 안에서 자기의 깊으신 뜻을 성취하실 때 또는 그들 안에서 참 회심으로 역사하실 때에는 외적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뿐 아니라 성령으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마음을 강력하게 강력하게 조명하셔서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을 올바로 이해하고 분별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이 우리 마음에 조명하셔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거듭나게 하시는 동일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의 가장 깊은 곳까지 어루만지셔가지고 닫힌 것은 여시고 굳은 마음은 부드럽게 하시고 할례받지 못한 것을 할례받게 하시고 지금까지 죽어있던 의지를 살려서 죽은 의지를 살려서 새로운 활력을 갖게 하여 가지고 악함과 불순종함과 완고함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선하고 순종하고 온순하고 활기차고 강하게 하며 마치 좋은 나무처럼 죽었던 나무가 완전히 살아나서 좋은 나무가 되어서 선한 행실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의 내용을요, 우리가 5가지로 나눠서 말하면요. 첫째, 성령께서 부르심과 거듭남의 사역을 통하여 택자들에게 구원을 적용하신다. 둘째, 성령은 택자들의 영혼 안에 회개와 믿음을 뭐로 주신다? 선물로 주신다. 셋째, 성령은 외적인 부르심뿐 아니라 택자들의 마음속에 내적이고도 불가항력적인 부르심으로 역사하신다. 넷째, 성령의 구원의 적용은 그의 신적이고도 전능하신 능력으로 완성되는 것이다. 다섯째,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보다 먼저 일어나는 것이다. 성령이 중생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우리 안에 생겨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성령께서는 죄 많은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인 우리가 부분적으로 죄인이 아니라 완전히 타락하여서 전적으로 부패하고 선이라고는 그 어떠한 것도 행할 수 없는 무능력한 죄인인 우리가 마지 못해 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기꺼운 마음으로 바꾸십니다. 그리스도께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늘 반대하고 방황하고 거부하는 그 죄인의 마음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요, 우리의 이 정말로 뭔가 불쾌하고 뭔가 마땅치 않고 언짢은 그 마음을 간절한 마음으로, 내키지 않는 그 마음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능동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바꾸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생명의 원리를 우리에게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옛 본성을 다 버려버리고 새로운 생명의 원리, 삶의 원리를 우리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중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여러분, 우리의 삶을 이렇게 언뜻 보아도 늘 좀 불순종하고요. 늘 우리는 좀 거부를 많이 하고 또 하나님께 저항하고 반항하는 삶을 좀 살지 않습니까? 불가항력적이라는 말은요, 우리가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되는데 저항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저항합니다. 우리도 저항합니다. 아닙니다. 싫습니다. 싫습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아니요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저항하는 모습을 우리 스스로가 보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저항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저항합니다. 그렇다면 불가항력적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첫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강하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도 강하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왜 강한지에 대한 이유는 바로 둘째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둘째, 그래서 그 은혜는 우리의 저항을 극복하는 능력이 충분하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강한데 그 강한 은혜가 우리의 저항하는 그 힘을 능가한다라는 말입니다. 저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저항을 굴복시키시고 그가 베푸시는 은혜의 결과를 완벽하게 드러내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효과를 실현시키기에 불가항력적이라는 말입니다. 효과적이라는 말이지요. 효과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효한 은혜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요, 우리 한번 간추려 보면요, 인간은 저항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논쟁이 말하는 핵심 문제는 바로 믿음과 중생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의 역사와 우리의 반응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보다 쉽게 이야기하면 중생이 믿음에 선행하느냐 아니면 반대로 믿음이 중생에 선행하느냐의 문제가 바로 불가항력적 은혜가 담고 있는 주요한 논쟁 중에 하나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가 죄에 속박당해 있는 그 상태가 너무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기는 마음으로는 그 어떠한 도덕적 선을 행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이 아닌 우리 밖에서, 그죠? 우리 밖에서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새로운 마음과 의지가 심겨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에베소서 2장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바로 이 성경 말씀 그대로를요, 어거스틴이 펠라기우스에게 가르치고자 했고요, 루터가 에라스무스에게 전하고자 했고요, 도르트 총회가 알미니안 주의자들에게 깨닫게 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알미니안 주의자들에 의해서 혼란을 겪게 되고 논쟁 가운데 그 교회들에게 믿음이라는 것은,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 이 알미니안 주의의 내용을 유심히 우리가 들여다보면요, 그들은 우리를 원칙상으로 로마 카톨릭 교회로 되돌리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왜 그렇게 느끼는지 아십니까? 믿음은 우리의 공로다, 중생을 위한 우리의 선행이다 라고 하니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주도성, 우리가 구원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주도성이 아니라 인간의 능력, 인간의 공로, 인간 자체가 어떠한 선을 행해야, 어떤 어느 정도의 공로를 이루어야 인간으로부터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 인간에게로 다시 돌리니 이는 무엇을 거부하는 것과 동일하겠습니까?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거부한다라는 것은 종교개혁을 거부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의 그 핵심 고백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기 때문입니다. 중생케 된다라는 것은요, 인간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의지를 움직이셔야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생케 된다는 것은요, 진리 그 자체, 말씀 그 자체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안에서 그것이 중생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는다고 해서 깨달음이 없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타락한 인간은 진리를 오히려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눈이 어두워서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생의 효과적인 원인은 인간의 의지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인간의 심령에 직접 역사하셔서 영적인 상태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인간의 협력이 아닙니다. 여기에 인간이 협력하고 인간의 반응이 선행할 틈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전적이고 직접적이고 단독적으로 성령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불가항력적 은혜 혹은 유효한 부르심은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전적임을 강조하는 것인데요. 이는 인간의 전적 타락과 전적 무능력을 전제로 할 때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도로트 신경이 그것을 함께 다루고 있음이 그것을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정말 지혜를 주는 것이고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주는 것이죠. 우리에겐 소망이 없다. 그 소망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그 은혜는 주권적인 은혜다. 그 역사는 복음을 통해 유효하게 나타나고 부름받은 자는 중생케 되고 믿고 회개케 하사 선한 열매들을 많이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누구를 성령을 통하여서 그의 불가항력적 은혜, 그의 유효한 부르심, 그 은혜를 누구에게 나타내십니까? 누구를 유효하게 부르시는 것입니까? 그가 예정하신 자들, 그가 창세 전에 구원하기로 작정한 자들, 선택한 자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오직 그 택한 자들에게 성령님의 유효한 부르심이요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적용하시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말한다면 복음 전도와 설교를 통한 그 외적 부르심, 그래서 그 외적 부르심 통하여서 성령의 내적 사역이 일어나고 효과적인 부르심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일으켜서 믿음과 회심으로 반응케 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성령이 먼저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과 회심과 인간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전개 과정들을 소위 우리는 우리 구원에 끊어질 수 없는 황금사슬이라고 일컫기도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구원은요, 삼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렇죠. 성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선택하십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대속하십니다. 그럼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한 자들, 그 선택한 자들을 위하여서 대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개개인에게, 택함 받은 자들에게 저항할 수 없도록 효과적으로 적용하고 그 은혜를 그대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중생케 된 죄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뜻과 비밀을 알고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회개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은혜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제8강 불가항력적 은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